아, 속이 안 좋네. 아, 이제 이틀 전에 토요일날 우리가 회식을 했는데 이제 뭐 거기 오신 형님들, 동생들, 뭐 친구들 다들 너무 반갑고, 어, 지금 모임을 몇 번 했지만 만나면은 좋은 기운을 받아. 서로 열심히 하고 서로 배우려고 하는 모습 아주 보기 좋고, 뭐 어차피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하고 서로 적이면서도 아군이면서도 같이 일을 하는 건데, 나도 만날 때마다 배울 점이 많고, 뭐 어떻게 보면은 내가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하는 그런, 그런 것 같아. 어, 내가 지금 하는 일이 틀리지 않았구나, 이렇게 서로 보려고 모이는 거 보면 하, 내가 틀린 길을 가고 있는 건 아니구나, 뭐 확인을 하는 거겠지. 일단 다들 너무 반가웠고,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때 먹었던 술이 아, 이틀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해장 그 회복이 안 돼. 아, 내장이 타격을 입어가지고 아, 죽겠어. 아, 죽겠다. 아, 근데 왜 안 와, 이 씨발. 에휴.